밤! <laughs> 테니스 한판 할까?
그럴까? 공 몇 개 챙겨라, 여분 있게.
일로 와. 딱 기다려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기다려. 저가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더라? 여기서 시작하는 거 아닌가?
몰라. 아, 그런 거 하지 마!
실패. <laughs> 나 어떻게 하는지도 다 까먹었어. 아이. 아. 에이! 가 있어. 들어가. 가. 좀 하자. 자, 간다.
귀여워.
아이씨야. 아이씨. 밤에 좀 들여보내고 올게. 일로 가자. 방에 들어가자.